오늘 무슨 낚시야?
감성돔 당고낚시.
당고낚시?
어. 내가 밑밥 만드는 거 봤지?
응.
저 낚시방에서 만든 거랑 좀 다르잖아.
응.
이렇게 뭉쳐가지고 앞에 던져서 잡는 거야. 맞다.
오, 왔어? 그래?
아, 뭐야?
뭔데? 감성돔은 맞아? 놓아주자, 얘도.
아, 이 바늘을 다 빼주고 싶은데 뺄 수가 없네. 바늘 뺐다 얘 죽는다.
그럼 어떻게 하자는데?
그냥 살려주긴 할 건데 이래도 잘 죽어.
맞다.
하필 끈?
35는 되겠다.
진짜?
어. 와, 크다. 35.
35.
이야, 크다. 멋지지?
올라왔어?
아, 왔어. 자, 떴다. 맞지?
우와.
내 말 맞지? 35.
35야? 나는 아직 잘 안 보여. 우와, 크다. 우와.
내가 막 말하면 다 맞다니까, 사이즈가.
잘 잡죠? <laughs> 재수 없었나? 35야? 30 정도 아니야?
딱 봐도 35잖아.
그래?
응. 35. 맞지?
와, 장난 아니다.
에휴. 아, 이렇게 고기 잘 잡는 내가 요즘에 슬럼프였다고, 맞지?
고기를 잡으러 딱히 안 갔으니까 그렇지. 일이 있어서.
삼켰다. 이렇게 삼킨 거는
응.
그냥 목줄을 잘라주는 게 좋아.
큽니다. 다시 올 것 같은데. 맞지?
또 입질했네.
한 마리만 더 들어가.
어? 죽었다.
아, 딱. 그래도 25는 20 되겠다, 20. 감성돔 맞는데, 아유, 20도 안 된다.
육도 안 돼?
에이.
보자, 보자.
20이네. 20 조금 안 되겠다, 맞지?
음.
아, 이거 살려줘봤자 죽잖아.
어, 이거는 착 풀어졌다.
얘는 됐다. 아, 살려줘봤자 죽지.
음,
근데 바늘 먹으면은 어쩔 수가 없어.
음.
왔다. 와, 크다. 아, 25, 25.
25야?
크지 않다. 초반에 힘쓰더만은.
그게 엄청 써서 나는 그건 줄 알았지.
초반에 힘쓰더만은. 25. 딱 25 맞지? 아, 이거 죽었다.
또?
피 터졌다. 이것도 방생 못 해주겠다. 자, 물에서 피가 팍팍 튀잖아.
음.
이런 애들은 살려서 줘도 죽어.
몇 마리째지?
아, 몰라, 한 7마리? 얘들은 살려주고 싶어도 죽어요. 이게 바늘을 삼켰는데 바늘이 건드리면
음, 음.
피가 터져.
어머! 와, 얘 날개 펴니까 겁나 이쁘네?
나 얘 처음 봤어?
어, 아니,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야.
날개 펴, 날개 펴,
성대 처음 잡아봤잖아.
펴.
안 피네. 빼자.
방금 멋졌는데 맞지?
응.
펴.
소리 나네.
소리내.
살수라.
신기하다, 맞지?
어.
나 처음에 게상어인 줄 알았어. 내가 만든 경단으로 꼭 감성돔 잡아볼게. 사람들이 의심할 수도 있겠다. 너무 안 올려서 잡는 걸 맞지?
그때 댓글에 그런 거 있었잖아. 이제 잡는 걸 보여주세요.
<laughs>
<laughs>
아, 사장이 있어. 통발 깔리네.
문어가 그렇게 많나 봐. 근데 남해 쪽 원래 문어가 많대.
그래, 여기 문어 낚시하는 사람 천지네.
응.
남해 좋네, 맞지? 오길 잘했다.
안 오려 했잖아. 항상 내 말을 들으면 떡이 떨어져요. 안 왔으면 울 뻔했네 아주. 확 하지 않네. 맞지? 어? 잡힌 거야?
와, 이것도 35다. 와, 더 크다, 더 크다, 이거.
헉! 대박 사건.
안 올라온다, 뭐.
어떡해? 놓치면 안 됩니다. 오, 힘쓰는 거 봐라. 맞지? 대체 몇 센치길래.
40 되겠다.
오늘 그냥 감성돔 막 미친 듯이 잡고 가겠네. 오, 겁나 힘쓰는데?
40이다.
보여? 이제?
기다려봐.
들어 올려.
오!
아이, 38.
오! 힘쓰는 거 봐, 힘쓰는 거 봐. 장난 아니야. 뜰채를 접을 필요가 없겠는데, 오늘. 계속 써야 돼서. 오!
공기를 먹였는데도 힘을 써. 아이씨.
오! 장난 아니다.
40.
40이야? 38이야 하더니.
40 가까이, 38 정도 될 거야. 아니다, 40이다. 내 손이 23cm니까.
네 손이 23cm인지 어떻게 알아?
내 손은 항상 재보지 뭐. 멋지지?
어, 멋지다.
그래, 나는 한 번 잡으면은 열 몇 마리씩 잡잖아, 맞지?
내가 그린 이모티콘이랑 똑같다.
아휴. 아이, 장갑, 씨.
거기 있잖아. 들고 와줄까?
아니, 됐어. 멋지지?
어, 겁나 멋져. 응? 이쁘다.
신발 좀 보셨습니까?
네.
아니세요?
네. 여기 되던가요?
어디?
자리 안 갖다 줬어요?
지금 가는 거예요. 사이즈 얼마나 됩니까, 여기?
한 25에서 작은 건 15cm 도 있고 큰 건 한 40cm 정도.
크게 나오더라고요?
네.
여기서 하실 거면 갯바위 들어가시는 게 낫지 않아요?
그냥 와봤어요. 여자친구랑 편하게 하려고.
더 간편한데.
네.
이 살림망입니까?
네.
다 되죠?
네.
이거 오늘 다 건지신 거예요?
네.
낚시 잘하시는구나. 한 거리 잡으셨는데 제가 본 일에 이 자리에서 최고 많이 잡으신 분 같네? 찌도 없이 하십니까?
아니요, 찌가 있어요. 찌를 만들어서 써요.
아, 저기 있구나.
네.
아, 또 장착시네.
잡어가 이게
수제찌입니까?
혼자서 만들어서 쓰는 거예요.
10번 나오면 8번 꽝인데 이 정도면 프로신데요? 제가 본 일에 여기서 낚시하시는 분 중에 최고 많이 잡으셨어요. 잡어 때문에 이 자리 힘들거든요.
네, 잡어 굉장히 많아요.
손만 많이 보십시오.
네, 들어가서 잡아오세요.
하세요.
네. 오늘 한 방생해준 거랑 해가지고 한 8마리 잡았나?
한 일곱, 여덟 마리 될걸? 방생에 중간중간에 방생 좀 해주고.
이게 4마리니까 나중 게 한 4마리 될 것 같은데?
응. 성대도 놔주고, 새끼,
아니, 감성돔만.
그래, 감성돔도 놔주고, 그 성대도 놔주고.
짜.
어.
얘는 작으니까 놔주자, 맞지?
응.
아, 이쁘지?
응.
그냥 얘는 살려주자.
응.
아, 얘는 아까 내가 피 뿜었다 하는 애는 색도 허해지고 죽잖아.
응.
어차피 살려줘도 죽어. 아가미에도 피 다 빠져가지고 허였네. 집에 가져갈 때는 이렇게 피 빼야 돼.
응.
해 먹으려면. 크다, 맞지?
오, 진짜 크다. 얘 너무 힘 좋아서 절로 나갈 수도 있겠다.
난리다. 얘도 뚱뚱하다, 맞지?
잠시만, 잠시만. 어, 잠시만.
얘는 35. 물 묻었어?
어.
벗겨서 집에 가져가면?
온다, 온다. 야, 안 되겠는데?
응?
책을 준비하고 있다.
가까운 데 갈 때는 내장 안 따는 게 더 좋아.
응.
그래도 내장 따지 말까?
우리 한 50분 걸리는데?
50분 정도는 괜찮은데.
옥수수 가득하다. 이게 내장은 안 따더라도
응.
비늘은 치우고 가야지 집이 엉망이 안 돼.
응?
와, 깨끗해졌다, 맞지?
응.